광택이 없는 거, 요쪽은 이제 이런 식으로 광택이 없는 거, 얘도 요 정도 상태를 이제 만드는 거죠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컨텐츠 왁스 이제 먹이는 방법인데요. 있을 것 같아요. 먼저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이 가죽 보호제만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구두가 이제 처음 만들어졌을 때, 기성화 같은 경우에 만들어졌을 때, 여기다 이제 다 이제 코팅이 돼서 나오거든요. 그럼 7P를 그대로 이제 살려가지고 광택을 내주는 방법이 있고요. 그다음에 뭐 일반적으로는 이제 왁스 사용하시는 방법이 있을 건데, 보호제를 사용하시면은 광택보다는 얘 그 가죽이 이제 숨 쉬는 그런 부분들, 예, 그런 부분들한테는 조금 더 유리하고요. 그다음에 왁스를 먹였을 때는 색깔이 더 잘 납니다. 그래서 블랙으로 이렇게 쫙 해서 이렇게 나오는 부분은 더 잘 난다. 왁스를 이제 한번 먹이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이제 toe만, 예, 열 처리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한쪽만 지금 여기 오른쪽은 왁스를 이제 먹인 거고, 얘는 왁스를 먹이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처음 먹였을 때가 제대로 안 먹었다는 게 이렇게 눈에 딱 보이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떠 있는 상태라는 거죠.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이런 이제 슈즈 타입이라고 한다면 전체적으로 광을 낼 거냐, 아니면 이제 광택을 toe 부분만 넣을 거냐. 근데 색상은 이렇게 봤을 때 만약 그걸 감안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지금, 예, 이렇게 좀 진한 상태로 만들고, 대신 toe는 요거보다 이제 광이 더 잘 나게, 지금은 이렇게 좀, 예, 매트한 상태인데 요걸 이제 좀 글로시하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지금 이제 두 쪽 다 이제 좀 매트한 상태가 됐죠. 예, 왁스를 먹인 상태고요. 여기 이 상태에서 보호제만 한번 여기다 이제 한번 도포를 해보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얘는 지금 보호제 안 칠한 거고, 얘는 보호제가 지금 들어간 상태인데 이렇게 살짝 이렇게 떠 있죠. 얘가 이제 광택이 난다라는 거예요. 글로시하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약에 작업을 해서 이 상태로도 신어도 상관없어요. 이런 이제 매트한 상태에서 살짝 글로시하게 기름광을 이제 올려주는 상태가 되는 건데, 저는 여기서 이제 요 toe 부분만 이제 광택을 낼 거기 때문에 한번 열을 한번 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열을 가하고 나면은 오히려 이제 좀 다른 데보다는 여기가 이제 매트하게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왁스를 먹여 계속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 부분하고 다른 부분, 윙이라든지 사이드라든지 이런 부분들하고 톤은 확실하게 달라진다라는 거거든요. 열 처리를 이제 앞부분 toe 부분에만 지금 이렇게 한 상태고요. 옆에 보시면 사이드에는 그냥 이제 왁스만 바른 티가 이제 나죠. 근데 이제 지금 육안상으로 봤을 때 toe하고 다른 지역의 차이가 별로 안 나요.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되는지 이제 그걸 말씀을 드릴게요. 얘가 이제 완전히 이제 건조가 된다고 칩시다. 이제 지금 이제 왁스 바르고 그 다음에 보호제까지 지금 이제 다 지금 위에 올린 상태인데, 얘가 겉에서부터 이제 그 건조가 되잖아요. 그럼 건조가 되는 거를 이제 막아주는 게 보호제고, 그 안에서는 이 레이어드가 돼 있는 상태가 요 앞에 toe 부분이 된다. 그래서 완전 건조가 이제 되고 난 다음에는 얘가 이제 앞에가 좀 더 이 색깔이 좀 더 진하게 보일 겁니다. 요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시게 되면은 있는 구두들 이렇게 관리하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 가지고 영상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